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리사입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리얼 숙취 메이크업인데요. 제가 그저께 폭음을 한 나머지 정말 어제는 죽어 있어가지고 사경을 헤매다가 지금 드디어 돌아와서 카메라 앞에 앉았는데요. 아, 그런 아직도 지금 술 기운이 남아있어가지고 머리가 막 깨질 것 같고 힘들지만 그래도 메이크업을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하는 리얼 숙취 메이크업 지금 바로 시작해보시죠. 얼굴 전체적으로 넓게 넓게 펴 발라준 다음 그냥 부드럽게 동글동글 굴려가면서 각질 제거를 해주세요. 특히 저는 코랑 볼이 각질이 많이 일어나는 편이라서 여기는 그러니까 자극이 안 될 정도로만 해주고 있어요. 너무 일주일에 자주 하게 되면 특히 매일매일 하는 건 피부 건강에 더 안 좋기 때문에 많아도 일주일에 두 번 정도만 각질을 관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얼굴이 지금 술 먹고 나서 되게 뿔긋뿔긋하게 올라온 편이라 좀 극약 처방을 할 때는 이 큐어크림을 바르거든요. 면봉으로 덜어서 이게 진짜 저한테는 약간 맞는 크림인데 피부 뒤집어졌을 때 이거만한 게 없어요. 정말. 각질이 많이 일어날 것 같은 부분이랑 피부 자극이 된 부분에 젤을 잘 발라줘요. 페이스 오일을 발라줄게요. 이렇게 한 두세 방울 정도만 얼굴에 대고 손바닥에 열기로 충분히 흡수를 시켜주세요. 이렇게 흡수를 잘 시켜준 다음 가벼운 수분크림을 바를게요. 저는 가벼워서 얘를 좀 많이 바르는 편이에요. 이렇게 넓게 넓게 펴 발라준 다음 좀 많이 찰지게 두드려줘야지 화장이 들뜨지 않고 흡수가 잘 돼요. 다음은 컨실러로 피부 톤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여기 코 옆부분은 좀 잘 끼기도 하고 저는 색소 침착이 되어 있어가지고 커버를 잘 해줘야 되거든요. 여기도 여러분들도 빠뜨리지 말고 브러쉬 모서리 부분을 활용해서 잘 발라주세요.
여기 앞머리를 정리를 좀 해주고 길이를 자연스럽게 좀 다듬어 줄게요. 컬러 코렉터로 잡티랑 결점을 좀 가려보도록 할게요. 팔레트 타입으로 되어 있는 거라서 한 번에 원터치로 할 수 있다는 게 완전 좋더라고요. 여기 눈 밑은 다크서클이 심하고 여기는 좀 뿔긋뿔긋하니까 오렌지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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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를 발라주고요. 코 옆은 민트 색깔을 사용을 해서 뿔긋뿔긋한 거를 조금 잠재워줄게요. 이거를 덮어주는 거랑 덮지 않고 그냥 바로 하는 거랑 진짜 차이가 은근 크기 때문에 술을 먹고 난 다음에 화장을 하실 때는 요거를 빠뜨리지 말고 꼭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저는 눈부터 먼저 들어갈게요. 술 먹고 난 다음에 화장하기가 되게 귀찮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저는 원터치로 할 수 있는 키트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걸로 대충 버무려서 눈화장을 해볼게요. 제일 밝은 샴페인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줍니다. 좀 톤 다운된 살구색의 아이섀도우를 그 위를 가볍게 덮는다는 느낌으로만 펴발라줄게요. 브론즈 섀도우를 눈매를 따라서 가볍게 그려줍니다. 언더라인도.
In darkness when there's no more light that you can see, I'll take us back to times when lives were similar and times it all seemed easier.
뷰러로 속눈썹을 찝어줄게요.
Don't be afraid,
속눈썹 마스카라 픽서를 발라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하, 속눈썹까지 끝이 났습니다. 자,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무엇? 파운데이션! 미리 초벌구이를 해놨기 때문에 좀 되게 이렇게 파운데이션 입혀줬을 때 좀 더 자연스럽게 커버가 잘 돼요. 마치 내 피부가 화사하게 톤업된 것처럼. 이제 딱 두 가지가 남았습니다. 제일 연한 컬러를 활용을 해서 콧대를 발라줄게요. 남은 걸로 이마의 빈 부분을 그리고 좀 채워가며 윤곽을 정리를 해줍니다. 자연스럽게 내 여기 옆광을 따라가면서 이렇게 커버를 해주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게 완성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숙취 상태이기 때문에 뭔가 그래도 IGARI 메이크업의 느낌을 좀 살리기 위해서 짠! 개나리 오렌지를 들고 왔습니다. 블러셔에 이렇게 두 가지를 섞어서 눈 밑을 따라서 이 개나리 오렌지를 충분히 발라줍니다. 라인을 크게 따라가며 쓸어서 발라줄게요. 그러면 완성! 입술을 안 발랐죠? 이렇게 안쪽만 발라서 펴발라주면 돼요. 이렇게 바르고 그리고 자갈치 머리를 정리를 해줄게요. 그리고 궁금한 메이크업이나 비교 영상 등이 있다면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을 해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